안녕하세요. 아이디양녀입니다. 아이디양녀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, 털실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어, 밀키코튼 어, 레드라는 이름을 가진 네, 털실이고요. 어, 일단은 개봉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두 타래 정도가 두 타래 정도가 배송이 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걸로는 그 티 코스 아이고! 티코스타를 만들 예정입니다. 뜨개질을 잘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취미 삼아서 한 번씩 하면 되게 재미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오늘은 이렇게 털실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색상은 어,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핑크핑크한 네, 그런 색상으로 두 가지가 도착을 하였고요. 어, 그리고 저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어, 보풀이 별로 없는 털실이라서 아이들 인형을 만들거나 그럴 때도 많이 사용을 하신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제가 좀 뜨개질을 잘하는 편에 속하면 인형 같은 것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어, 인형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한 볼당 약 한 오십 그램 정도 들어있는 털실이고요. 어, 이거 생각보다 되게 부들부들해요. 그리고 여기 이름이 이렇게 있습니다. 밀키코튼 레드고요. 이렇게 어, 이게 면혼방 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털실도 되게 부드럽고 진짜 인형으로 만들면 촉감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타래가 왔고요. 어, 이제 요거는 어, 도안이에요. 그래서 어, 아직은 잘 못하는 쪽에 속하기 때문에 어, 이렇게 해서 함께 사용을 할 수 있게끔, 그러니까 떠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어, 이렇게 어, 털실하고 도안을 배송을 받게 됐습니다. 어, 서툰 솜씨지만 어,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조금 더, 어, 뜨개질을 하는 모습이나 그리고 몇 가지를 좀 만들어서 사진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사진으로 고고!